안녕하세요. 소담한 작업실입니다. 오늘 다이어리에 기록할 일상 주제는 운동과 관련된 이야기를 적어볼 거예요. 매년 적는 목표이긴 한데 올해 목표 중 하나가 운동하면서 건강 챙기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필라테스도 다니면서 스스로 몸 상태를 파악하고 살펴보게 됐는데요. 이걸 기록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시작해봤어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저의 몸을 최대한 귀엽게 그려봤어요. 통통한 글씨 제목과 함께 이렇게 레이아웃을 만들어 놓고 이 빈칸에는 자유롭게 건강 관련 이야기를 적어볼 거예요. 저는 건강 목표와 관련된 실행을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 운동해서 살 빼고 근육 늘리기. 두 번째, 스트레칭으로 뭉친 근육 자주 풀어주기. 세 번째, 건강하게 먹으면서 콜레스테롤 관리하기. 그리고 올해 시작한 손목 닥터로 운동이랑 식사 체크하기, 이렇게 메인 계획을 적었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제 몸에서 교정이 시급하다고 생각한 부분들을 추가로 표시해줬어요. 목과 어깨, 뱃살과 종아리 이 부분을 그림에 체크해서 왜 운동이 필요하고 어떤 활동을 할 건지 간략하게 써볼 거예요. 운동을 하기에 앞서 이유와 목적을 이렇게 적어보면서 동기부여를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추가로 좋아하는 운동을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필라테스를 시작했어요. 저는 아직 한 달 동안 적응 기간을 가지는 중인데 또 이맘때만 느낄 수 있는 생각들이 있을 것 같아서 기록해 볼 거예요. 그중 도움이 됐던 동작, 어려웠던 동작, 재밌었던 동작 이렇게 각각 그려봤어요. 저는 주로 배에 힘을 쓰는 동작들이 어렵더라고요. 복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어떤 동작보다도 윗몸 일으키는 동작들이 제일 어려웠어요. 자세를 잘못 잡을 때는 아무 자극도 느껴지지 않고 그래서 복근 쓰는 자세가 가장 어려웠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그 동작을 다시 생각해 보니까 조금 공부하는 느낌도 들어서 살짝 뿌듯했어요.
이상 한 달 차 기구 필라테스를 해본 사람의 기록이고요. 제가 직접 그린 그림들로 운동 기록을 남겨보니까 확실히 눈에 더 잘 들어오고 운동할 때 느낀 점들이 잘 표현되는 것 같아요. 저처럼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이렇게 운동 기록을 남겨서 한 장씩 쌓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왼쪽 페이지는 수채화 용지니까 물감을 사용해서 채색할 거고요. 오른쪽 페이지는 일반 다이어리 종이어서 색연필을 쓸 거예요. 하늘색은 운동해서 관리하고 싶은 부위, 분홍색은 스트레칭으로 관리하고 싶은 부위 이렇게 나눠서 글씨 하이라이트도 꾸며봤어요. 확실히 스케치를 색칠하니까 훨씬 더 귀엽고 강조할 부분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동작할 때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을 생각해서 어느 부분에 힘을 느껴야 하는지 표시해봤고 다음 수업 때는 아주 조금이라도 이 부분을 힘쓰려고 노력해보려고요. 저는 일단 삼 개월 동안만 열심히 다녀보고 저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해봐야겠어요. 집에서 홈트만 하던 몸이라 확실히 센터를 다니면서 운동을 하니까 제대로 운동 습관을 잡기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번 그림 다꾸는 요즘 제가 관심 가지려고 하는 운동과 건강 관련된 주제로 채워봤는데요. 그림을 그리고 글을 적다 보니까 이 주제는 주기적으로 기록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앞으로 운동과 건강을 신경 쓰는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습관 tracker도 한번 만들어 봐야겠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소담한 작업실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